어젯밤에도 잠을 못 잤어요?
물을 줄여도 보고 이뇨제도 먹고 수면제도 써봤지만.
그분처럼 되고 싶지 않다면 지금부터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서울의 대형 병원에서 삼십 년 넘게 근무한 신장내과 전문의 김현우입니다. 그동안 수천 명의 노인 환자들을 만났습니다. 대부분 이렇게 말하죠. 밤에 여러 번 깨는 건 나이 들어서 당연한 거 아닌가요? 하지만 아닙니다. 그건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몸의 균형이 무너졌다는 첫 번째 신호입니다. 그 신호를 무시하면 더 큰 문제, 고혈압, 피로, 기억력 저하가 뒤따르게 됩니다. 어느 가을 아침 저는 진료 기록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문이 열리더니 한 남성이 조심스럽게 들어왔습니다. 마른 체형의 눈 밑엔 깊은 다크서클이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박지훈입니다. 예순둘이에요. 요즘 밤마다 네 번 다섯 번씩 깨서 화장실을 가요. 아침이면 머리가 무겁고 눈이 따갑고 손자랑 놀 힘도 없습니다. 저는 그를 앉히고 창백한 얼굴을 유심히 바라보았습니다. 그는 덧붙였습니다. 물을 줄여도 보고 이뇨제도 먹고 수면제도 써봤지만 아무 소용이 없어요. 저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박 선생님, 지금의 증상은 노화가 아니라 몸 안에서 일어나는 세 가지 변화 때문입니다. 첫째, 수면 중 소변 생성을 억제하는 바소프레신 항이뇨 호르몬의 감소입니다. 젊을 땐 이 호르몬이 자동으로 밸브를 잠가 밤에는 소변이 거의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신장 세포의 반응성이 떨어지고 그 밸브가 조금씩 새기 시작하죠. 그래서 자는 동안에도 신장이 계속 일하게 됩니다. 둘째, 저녁 식사의 염분 과다 섭취입니다. 한국인이라면 대부분 저녁에 김치찌개, 조기조림, 멸치젓 같은 짠 반찬을 먹습니다. 소금은 물을 끌어당깁니다. 혈중 나트륨 농도가 높아지면 몸은 이를 희석하기 위해 수분을 머금고 그 수분이 결국 밤에 신장을 거쳐 소변으로 배출됩니다. 저는 물었습니다. 저녁에 국물 드시나요? 그는 머쓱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김치찌개 없으면 밥이 안 넘어가요. 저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 국물 한 그릇이 오늘 밤의 불면을 부르는 겁니다. 셋째, 방광의 노화입니다. 방광은 젊을 때 고무풍선처럼 부드럽고 잘 늘어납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 근육이 약해지고 신경이 예민해져 조금만 차도 가득 찼다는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결국 화장실을 자주 가지만 실제로는 소변이 아주 조금뿐이죠. 저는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예요. 심각한 병은 아니지만 지금 고치지 않으면 고혈압, 만성피로, 기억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저는 약을 처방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종이에 다섯 가지를 적어 건넸습니다. 앞으로 열흘 동안 이 다섯 가지만 지켜보세요. 일력 육 시 이후엔 소금 줄이기, 국물, 젓갈 절임 금지, 잠들기 전엔 물을 많이 마시지 말기, 목마르면 따뜻한 물, 반 컵. 삼 잠들기 한 시간 전엔 휴대폰, 티비 밝은 조명 끄기, 사방을 어둡고 조용하게 유지하기. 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잠들기 두 시간 전 따뜻한 바나나 하나 먹기. 그는 놀란 듯 물었습니다. 따뜻한 바나나요? 처음 들어봅니다. 저는 웃으며 답했습니다. 민간요법이 아니라 과학적인 방법입니다. 바나나에는 세 가지 핵심 영양소가 들어있습니다. 칼륨, 마그네슘, 트립토판. 칼륨은 나트륨을 조절해 수분 저류를 줄이고 신장 부담을 덜어주며, 마그네슘은 근육과 신경을 이완시켜 깊은 수면을 유도하고, 트립토판은 세로토닌과 멜라토닌, 즉 행복 호르몬과 수면 호르몬의 재료가 됩니다. 단 차가운 바나나는 금지입니다. 전자레인지에 사십 초 정도 데워 계피 가루를 살짝 뿌려 드세요. 잠들기 두 시간 전이 가장 좋습니다. 그는 웃으며 물었습니다. 그게 다입니까? 네. 하지만 반드시 꾸준히 하셔야 합니다. 십 일 후에도 변함이 없으면 제가 라면 한 박스 사드리죠. 둘 다 웃었습니다. 열흘 후 그는 다시 병원을 찾았습니다. 얼굴 빛은 맑고 목소리에는 힘이 있었습니다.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이젠 다섯 시간은 거뜬히 자요. 아침에 몸이 가볍습니다. 제가 기록을 확인하니 깊은 수면 시간이 두 배로 늘고 밤 중에 깨는 횟수는 네 번에서 한 번으로 줄어 있었습니다.
그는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이제 알겠어요. 약보다 습관이 더 강하다는 걸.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습니다. 약은 가지를 자르지만 습관은 뿌리를 고칩니다. 그가 복도를 걸어나가는 뒷모습을 바라보며 제 마음이 잔잔해졌습니다. 이런 작은 변화 하나가 사람의 삶을 바꾼다는 사실, 그게 제가 이 일을 계속하는 이유였습니다. 삼십 년을 지나오며 깨달았습니다. 노인은 약이 필요한 게 아니라 자신의 몸을 이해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날 진료일지에 저는 이렇게 적었습니다. 오늘 밤 박지훈 씨는 아마 오랜만에 진짜 한밤의 잠을 선물처럼 맞이할 것이다. 그것이야말로 한 의사로서 받을 수 있는 가장 값진 선물이었습니다. 박지훈 씨가 돌아간 뒤 저는 한참 동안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책상 위엔 그가 두고 간 메모 한 장이 남아 있었습니다. 삐뚤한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죠. 오늘 밤은 의사 선생님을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저는 미소 지었습니다. 의사로서 느낀 건 그런 작은 믿음이 때로는 비싼 약보다 훨씬 강력한 치료제가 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환자들의 사례를 하나씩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름하여 수면 일기장, 수면 패턴, 식습관, 생활 패턴, 그리고 아주 미세한 변화까지 다 적어두었습니다. 놀랍게도 이야기는 모두 달랐지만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잠이 돌아오면 건강도 함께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일주일 후 대전에서 온 육십구 세의 윤명자 씨가 찾아왔습니다. 수십 년 동안 작은 식당을 운영해온 손엔 기름 냄새가 스며 있었고 거칠지만 성실한 삶이 보였습니다. 선생님, 밤마다 세네 번은 꼭 깨요. 아침엔 너무 피곤해서 국 끓이다가 소금 넣는 걸 까먹을 정도예요. 제가 물었습니다. 짠 음식을 자주 드시죠? 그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저 김치찌개 파는데요. 싱거우면 손님이 안 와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그래서 신장이 쉬지 못하는 겁니다. 소금은 혈압만 올리는 게 아니라 잠도 훔쳐갑니다. 몸이 나트륨을 희석시키려 물을 저장하고 밤엔 그 물을 내보내기 위해 신장이 계속 일하거든요. 그녀는 걱정스레 말했습니다.
그럼 음식이 밍밍해져서 장사 망하면 어떡하죠? 저는 웃으며 답했습니다. 짠 맛을 줄이되 자연의 단맛을 더하세요. 무, 양파, 멸치로 국물을 우려내면 소금이 적어도 맛은 충분히 깊습니다. 아주 후 그녀는 환하게 웃으며 병원에 들어섰습니다. 선생님, 신기해요. 음식은 그대로인데 밤엔 한 번만 깨어 아침엔 피부도 덜 건조하고 얼굴이 밝아요. 이바투 검사 결과 혈압이 낮아지고 신장 기능이 회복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제 손을 꼭 잡고 말했습니다. 잘 자도 사람이 열 살은 젊어지는 것 같아요. 저는 오랜 세월 동안 깨달았습니다. 노인들에게 부족한 건 약이 아니라 좋은 습관이라는 걸요. 그들은 수십 가지 영양제를 먹고 마사지 의자에 기대며 수백만 원짜리 건강식을 사지만 정작 잠들기 직전까지 휴대폰 화면을 보고 있습니다. 그 푸른 빛은 멜라토닌을 억제하는 보이지 않는 적입니다. 눈이 빛을 감지하면 뇌는 아직 낮이다라고 착각하고 수면 호르몬 분비를 멈춰버립니다. 그래서 눈을 감아도 마음은 잠들지 못하는 것이죠. 저는 환자들에게 늘 말합니다. 잠자기 한 시간 전엔 모든 전자기기를 꺼두세요. 그 시간엔 조용한 음악이나 종이책이 훨씬 더 좋은 약입니다. 처음엔 다들 투덜거렸습니다. 하지만 며칠 지나지 않아 많은 분들이 웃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그냥 폰 끄는 것만으로 이렇게 깊이 잘 줄 몰랐어요. 어느 겨울밤 집에 돌아오니 어머니 박순남 여사 팔십사 세께서 부엌에서 바나나를 천천히 껍질 벗기고 계셨습니다. 어머니, 아직 안 주무세요. 아직 시간이 좀 남았어. 이제 따뜻한 바나나 먹으려고. 그 모습을 보고 저는 옆에 앉았습니다. 젊을 땐 몰랐습니다. 그 평범한 행동이 바로 하루를 회복시키는 의식이었다는 걸요. 어머니는 오랫동안 야간뇨로 고생하셨지만 수면제는 거절하셨습니다. 약은 피로를 잊게 할 뿐 피로를 고쳐 주진 않더구나. 그 대신 매일 밤 전자레인지에 데운 바나나 반쪽에 계피를 뿌리고 천천히 숨을 열 번 내쉬셨습니다. 티비도 휴대폰도 없이 조용한 방. 몇 달 후 어머니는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현우야, 이제 한 번만 깨. 아침이면 몸이 구름처럼 가볍다. 그 얼굴엔 젊은 시절의 혈색이 돌아와 있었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의학과 생활은 결코 따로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어느 날 한 학생이 물었습니다. 선생님, 왜 그렇게 작은 변화들이 큰 차이를 만들까요? 저는 대답했습니다. 인체는 섬세한 연결망이에요. 하나의 고리를 바로 잡으면 나머지 모든 시스템이 조화롭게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저녁에 짜게 먹으면 혈액이 진해지고 신장이 과로하고 밤에 깨고 늦게까지 휴대폰을 보면 멜라토닌이 줄고 수면 리듬이 깨지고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신경이 긴장하고 근육이 뻣뻣해져 숙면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따뜻한 바나나 반쪽, 싱겁고 깨끗한 식사, 잠들기 전 한 시간의 고요함, 그 세 가지면 충분합니다. 몸은 이제 쉴 시간이라고 스스로 말하게 됩니다. 세 번째 재진 때 박지훈 씨가 다시 찾아왔습니다. 활짝 웃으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이제는 밤새 푹 자요. 덕분에 불평할 일이 없어졌습니다. 저희 둘 다 웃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실습 중인 학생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약, 처방만 배우지 말아요. 환자의 습관을 읽는 법을 배우세요. 때로는 저녁 식사와 조명만 바꿔도 십 년의 불면이 사라집니다. 병원 문을 닫기 전 제 일기장의 마지막 페이지에 한 줄을 적었습니다. 몸의 소리를 들을 줄 아는 사람만이 진짜 평화를 얻는다. 그리고 불을 끄고 저도 제 몫의 따뜻한 바나나 반쪽을 먹었습니다. 계피 향이 퍼지며 심장이 천천히 고르고 숨결이 깊어졌습니다. 눈을 감기 전 문득 그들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수년간 밤을 설쳤던 환자들, 이제는 평온한 미소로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 어젯밤 참 잘 잤어요, 선생님. 그 순간 저는 확신했습니다. 진짜 의학의 힘은 거창한 약이 아니라 가장 단순한 습관 속에 있다. 일월의 어느 아침 병원 지붕 위로 조용히 눈이 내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커피를 내리고 있었는데 수간호사가 문을 두드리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김현우 선생님, 새 환자분이 오셨습니다. 세 달째 잠을 못 주무신데요. 컵을 내려놓고 복도로 나가니 창가에 한 남자가 앉아 있었습니다. 마른 몸, 희끗한 머리, 눈빛은 멀리 겨울 하늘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는 한대호, 예순넷, 광주에서 버스를 몰다 은퇴한 분이었습니다. 진료실로 들어오자 그는 고개를 숙이며 쉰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요즘 밤이 두렵습니다. 잠깐 눈만 감아도 세네 번은 꼭 깨요. 밤마다 나이 드는 게 느껴집니다. 생활 습관을 물었습니다. 그는 대답했습니다. 낮엔 커피를 마시고 저녁엔 매운 라면, 춥다 싶으면 막걸리 한 잔으로 몸을 덮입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카페인, 소금, 술, 이 세 가지는 한국 중장년의 수면 파괴 삼총사입니다. 검사 결과 혈압은 약간 높고 맥박은 빠르며 피부는 건조하고 눈가엔 다크서클이 짙었습니다. 혈액 검사에선 칼륨과 마그네슘 수치가 낮게 나왔습니다. 저는 설명했습니다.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근육이 긴장하고 심장이 빨리 뛰며 신경이 쉬지 못합니다. 칼륨이 부족하면 몸이 소금을 붙잡고 놓지 않아요. 결국 신장이 밤새 일해야 하죠. 그는 한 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그냥 자면 괜찮을 줄 알았어요. 이게 병일 줄은 몰랐네요. 저는 미소 지으며 답했습니다. 잠은 기적이 아닙니다. 몸 안의 정교한 화학 반응이 만드는 자연의 결과죠. 저는 종이에 간단히 그림을 그렸습니다. 트립토판, 세로토닌, 멜라토닌, 숙면. 이건 바나나, 달걀, 우유에 들어있는 아미노산이에요. 세로토닌이 마음을 편하게 하고 멜라토닌이 잠을 깊게 만들어줍니다. 그럼 이걸 채우면 저도 자연히 잘 수 있을까요? 예, 단 저염식으로 바꾸고 술을 끊고 휴대폰은 일찍 끄세요. 그러면 몸이 스스로 회복을 시작합니다. 저는 네 가지 단계를 적어 드렸습니다. 일. 오후 이 시 이후엔 커피 금지, 저녁엔 술 대신 따뜻한 보리차 한 잔, 잠들기 두 시간 전 따뜻한 바나나 반쪽과 무가당 요거트. 사. 눕기 전 깊은 호흡 십 회. 그는 물었습니다. 얼마나 해야 합니까? 열흘입니다. 몸이 직접 답을 알려줄 겁니다. 열흘 후 문자로 짧은 메시지가 왔습니다. 선생님, 어젯밤엔 딱 한 번만 깼습니다. 이렇게 푹 잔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어요. 재진 때 그의 혈중 칼륨과 마그네슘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젠 술이 없어도 잠이 와요. 따뜻한 바나나 반쪽, 숨 깊게 열 번. 그럼 어느새 잠들어 있더군요. 선생님, 불면은 단지 피곤한 게 아니네요. 내일에 대한 믿음이 사라지는 거예요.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잠을 자지 못한다는 건 회복도 꿈도 자신도 잃는다는 뜻이니까요.
그때 문득 스승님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수면은 인간의 진짜 건강을 비추는 거울이다. 잠이 불안하다면 그건 단순히 신장이나 방광의 문제가 아니라 신경, 감정, 호르몬, 몸 전체가 어긋나 있다는 신호입니다. 진료가 끝난 뒤 한 인턴이 물었습니다. 교수님, 그냥 수면제 처방하시면 빨리 낫지 않나요? 저는 천천히 대답했습니다. 그 약은 오늘 밤만 재워줍니다. 하지만 평생을 재워주진 않죠. 저는 환자가 자기 몸으로 다시 잠드는 법을 배우길 바랍니다. 좋은 의사는 약을 빨리 쓰는 사람이 아니라 습관을 읽는 사람이다. 삼 주 뒤 한대호 씨가 다시 찾아왔습니다. 이번엔 얼굴 빛이 달랐습니다. 걸음은 단단했고 웃음이 자연스러웠습니다. 선생님 말씀대로 했습니다. 술 끊고 싱겁게 먹고 티비도 껐어요. 이젠 칠 시간 푹 자고 아침엔 공원 산책도 합니다. 그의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는 마치 잠 속에서 젊음을 되찾은 사람 같았습니다. 이젠 고민이 하나 있어요. 뭔가요? 잠이 너무 잘 와서 담입니다. 진료실이 웃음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가 떠난 후 저는 수면 일기에 한 줄을 적었습니다. 서른 해를 밤새운 버스 기사, 이제는 잠에서 새벽을 맞는다. 창밖을 보니 눈이 먹고 겨울 햇살이 제 손 위에 비치고 있었습니다. 나이든 손이지만 그 빛은 따뜻했습니다. 삼십 년의 세월 동안 제가 본 기적들은 약에서 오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의 작은 변화에서 왔습니다. 누군가에겐 싱거운 밥, 누군가에겐 일찍 꺼낸 휴대폰, 그리고 한대호 씨에겐 잠들기 전 따뜻한 바나나 반쪽과 천천한 숨 한 번. 그날 밤 늦게 귀가하니 어머니는 이미 잠들어 계셨습니다. 부엌 테이블 위엔 따뜻한 바나나 반쪽과 짧은 메모가 놓여 있었습니다. 바나나 잊지 마, 현우야. 저는 웃으며 그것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깊게 숨을 내쉬고 불을 껐습니다. 창밖엔 아직 눈이 가볍게 내리고 있었습니다. 마치 서울이 천천히 숨쉬는 듯한 밤, 저는 속삭였습니다. 내일 아침엔 또 한 사람이 편히 잠들겠지. 그리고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그것이 내가 매일 흰 가운을 입는 이유였다. 마침 저는 평소보다 조금 일찍 병원에 도착했습니다. 복도는 고요했고 타일 바닥 위로 간호사의 구두 소리만 가볍게 울렸습니다.
창문을 통해 들어온 아침 햇살이 어머니께서 시골에서 보내주신 난초 화분 위로 부드럽게 내려앉았습니다. 책상 앞에 앉아 가장자리가 닳아버린 노트를 펼쳤습니다. 그 노트의 이름은 수면일기, 수백 명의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불면으로 고통받다가 다시 자기 몸속에서 평화를 되찾은 사람들의 기록이었죠. 첫 장에는 박지훈, 밤마다 네 번씩 깼던 노인, 지금은 한 번만 깬다고 적혀 있었습니다. 다음 장에는 윤명자, 싱겁게 먹으면 맛이 없어요 라던 식당 주인, 이제는 국물은 여전히 맛있고 밤은 더 조용해요. 그리고 한대호, 술을 끊고 커피를 끊고